뭐 아파트 분양 특집이야 뭐야? 어? 여기 도봉구 방학동에 지금 이 아파트 단지에 내가 학창시절에 제일 와보고 싶었던 데가 여기거든.
왜요?
여름하고 겨울. 아, 미안하다. 이제서야 이해하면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런 개그를.
빨리 가시죠.
아, 여기구나.
여기 아시죠?
그런 김밥 천국 다음으로 유명한 데 아니야.
<laughs> 그리고 우리 맨 처음에 시즌2 첫 번째 나왔던데.
어. 그래. 진하고.
예, 진하고.
아, 이게 메인 브랜드지, 맞아.
예, 이게 메인 분들이고.
여기에서 이제 진하고가 나온 거잖아.
예, 그쵸.
아니, 근데 잠깐만 있어봐. 지금 보니까 일로 가는 거야?
천국의 계단.
아, 이게 천국의 계단이구나.
천국의 계단.
음악 그러면 천국의 계단 깔아줘. 자, 간다.
아, 저작권 때문에.
어? 어? 아니, 깔아주라.
부르시면서 가야 된다, 저작권 때문에.
<laughs> 사랑은 돌아오는 거야! 야, 여기는 어떻게, 야, 죽이네. 이야. 여기서 응원도 하고, 축구 같은 거 할 때.
여기다 스크린 딱 때리면은.
아, 스크린 때리고.
네.
그러면 이제 진짜 동네 주민들 못 자는 거지. 아, 가족들 이렇게 하고. 어디 계셔?
사장님!
사장님?
사장님, 저희 왔습니다.
아, 사장님이세요? 아이고, 김 사장.
정사장.
<laughs> 아이고, 만나서, 아, 반갑구만.
반갑구만, 반가워요.
아, 사장님이세요?
네.
와, 되게 젊으신 분이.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아, 어두워서 그랬구나.
들어오시죠.
죄송합니다. <laughs> 들어갈까, 천국으로? 오케이. 아, 여기에요?
천국으로 들어가세요.
예.
원래 여기 포차 천국 되게 많잖아요. 여기로 온 이유가 그 사장님이 진짜 형님 찐팬이래요.
아,
<laughs> 네.
그래서 사장님이
네. 내가 그랬잖아. 그래서 사장님이 되게 젊으신 분이 한다고.
머리 스타일도 비슷한 것 같은데.
네, 저 머리 일부러 이렇게 했어요. <laughs>
우리 나문이 어머님 옛날에 이런 머리였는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한상 한번 크게 한번 대접하고 싶다고 해서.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기대하겠습니다.
네.
예.
지금 일단 먹기 전에 사장님. 일단 월세가 어떻게 돼요?
250이요.
250?
어? 괜찮네.
아, 월세는 뭐 나쁘지 않은데 이 상권이 제가 안 겪어본 상권이어가지고.
네. 저희도 처음에 고민을 좀 많이 했는데 경기도 별로 안 좋고 고물가 시대이다 보니까 창업을 처음 한 거라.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아, 이 오픈한 지 얼마 되신 거예요?
<laughs> 저희요? 지금 한 7개월 됐어요.
7개월?
네.
어떻게 하다가 하신 거예요?
포차천국 동해 청곡점이 저희 신우분이 운영을 하고 계세요.
신우가
네, 신우분이 코로나 시기에 오픈을 하셨는데, 네, 근데 다른 분들 막 폐업하실 때 오픈하셨는데도 3년 동안 되게 운영을 잘 하시고, 제가 또 고민을 하고 있을 때 포차천국, 네, 추천을 해주셔서, 네.
코로나 때 해봐라. 신우가 추천해 준 거예요? 원래 이런 창업하시기 전에 뭐 하셨어요?
뭐야? 가정주부요. <laughs> 네.
가정집이었다가 갑자기 어떻게 해? 이거 쉽지 않은 건데.
아들이 이제 성인이 됐는데, 네, 그래서 아들하고 같이 하고 있어요.
아들이요?
둘째가 홀알바 좀 도와주고 있고. <laughs>
둘째가 홀알바, 첫째가 주방.
네, 메인이 큰아들이에요.
와, 아니 큰아들이 요리를 잘하나 보나?
<laughs>
네? 아니 요리를 못하는데 내가 먹어보면 알지. 큰아들이 주방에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
네.
좀 덜어보고.
아니, 기대감을 안 주고 딱 드셔보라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아니에요, 잠깐만요. 이거 뭐 어머님은 많이 드셨, 사장님 많이 드셨을 테니까 피디님 잡숴봐.
네.
큰아들이 요리를 못한다는데 한번 먹어봐.
저희 손님들 진짜 좋아하세요.
아니 뭐 칼칼하고 너무 맛있는데? 이게 어떻게 못하는 요리, 기대감을 안 갖게 한 다음에 빵 터뜨리려고 그러셨구나.
와, 이거 완전 소주.
지금은 잘해요. <laughs> 그냥 소주 한 병 기다리시면서.
아, 이거 예술인데? 이거 나왔다. 이거.
둘째 아들입니다.
잘생겼다. 반가워, 반가워. 와. 몇 살이에요?
20살.
20살. 와. 인기 엄청 많겠는데? 나 잠깐 큰아들도 얼굴 좀 잠깐 봐도 돼요?
안 되는데 큰아들을 먼저 보셨어야 되는데.
불러올까요? 큰아들 얼굴도 한 번만 잠깐, 예, 잠깐만 보자, 그래. 어? 첫째 아들. 첫째 아들을 먼저 봤어야 되는구나. 몇 살이에요?
22살.
22살? 아, 이리 와봐요, 잠깐만. 여기 잠깐 앉아봐봐요. 어머님이 큰아들이 주방에 있대요. 음식을 못한대요.
아,
아, 그래갖고 딱 먹어봤는데 음식을 너무 잘하는데?
네. 본사에서 원팩하고 이렇게
네. 아, 본사에서 원팩 시스템 보내줘요?
일주일 만에 교육 받으면 다 할 수 있도록
이 음식을 하면서 늘은 거구나.
그런 것 같긴 해요.
아, 요건 또 뭐예요?
감자채.
감자채전.
감자채전 한번 먹어볼게요.
네.
아드님. 아직 주방 안 바쁘죠, 아직?
네.
냉정하게 얘기할 거예요.
네.
일반 감자채전하고 좀 틀리죠? <laughs>
그러게. 포테토 튀김이 중간에 들어가 있네.
네.
전과 튀김의 조합인데, 완전.
그래서 바삭하게 튀기듯이.
이거 봐요. 바삭, 오, 잘하는데?
예.
솔직하게 얘기해봐요. 아무리 본사에서도 원팩 시스템이긴 하지만 잘 만들어서 이렇게 맛 나는 것도 있죠.
네. 그런 것 같아요.
<laughs> 맛있네. 바삭함과 약간 부드러움의 식감이 딱 조화가 잘 돼 있어요.
네.
소스도 맛있네.
치폴레 소스가 중간에 들어가는데 그게 느끼함을 좀 잡아줘요.
네. 아, 맛있다. 잘하네. 이것도 자기가 튀긴 걸 거 아니야.
네.
치밥, 이건 어떻게 먹습니까?
이건 일단 치킨 드시면서요.
네.
볶음밥 자체가 요리가 되어 있는 거여서 이것만 따로 드셔도 맛있어요.
네. 밥 먹으면서,
네.
볶음밥.
저희 소금 안 넣어도 간이 딱 맞으실 거예요.
이게 얼마야?
이게 20,800원.
20,800원.
네.
아, 이건 얼마야?
이거는 12,200원.
12,200원. 아, 이 정도에 12,200원 합리적이다.
저희 가성비가 좀 괜찮아요.
그러니까. 괜찮은데? 볶음밥도 맛있어.
네, 볶음밥 맛있어요.
맛있어.
잘 튀겼네요.
<laughs>
잘하는데, 난 지금 이게 지금 제일 궁금해, 이거. 이거는 냉정하게 얘기할 거야. 왜냐면 내가 이걸 하고 있으니까.
진짜 맛있어요.
제가 알아서 먹어볼게요. 일단 우동면이 마음에 드는데, 잠깐만요.
네.
우동면을 조금만, 곱창,
네.
살, 아, 꾸덕꾸덕하다. 먹어보겠습니다. 이거까지 잘하면 내가 진짜 아들 인정한다. 네. 맛있다.
점점 이해가 가네. 사람들이 많은 이유가 <laughs> 어? 이해가 가.
사장님, 저 좀만 덜어주시면 안 될까요?
잘하는데? 아무리 일주일 교육받아도, 야.
아유, 맛있는데요, 이거?
이거 다 드시고 여기에 볶음밥도 해서 드세요.
네. 다 먹고 남은 다음에 여기다가 밥을 볶아 먹어야 맛있지. 요 볶음밥을 여기다 한번 넣어서 먹어보게. 요 치밥을 딱 넣어서 먹으면 알아. 아, 이거네. <laughs> 어? 이거네, 이거. 이렇게 먹는 사람들도 있겠는데요?
네, 소스가 워낙 맛있어가지고 공깃밥 시켜서 드시는 분들도 많아요.
공기밥 시켜서.
네.
맵긴 좀 맵네요.
네, 술이 땡기는 맛이에요. <laughs>
피치 못할 사정에 먹어야지 또. 아,
괜찮으세요?
좋아하겠다, 사람들, 그죠?
<laughs> 네.
이게 좋아. <laughs> 아니, 국물이 너무 맛있으니까. 우리 가게도 맛있는데 여기 너무 맛있다. 기가 막히네.
죄송한데, 매워서 그런데 저거 전 좀 주시면 안 될까요?
MC가 먹고 있는데 PD가 달라고 하는 경우는 처음이죠?
네. 아, 이 방송도 처음이에요.
아,
저 죄송한데 젓가락 좀.
아, 네네.
아, 감사합니다. 아,
야, 너무 맛있다.
포테이토 피자 같은 느낌.
네.
메뉴가 총 몇 개입니까?
58개.
58개? 이걸 일주일 만에 다 했다고, 이걸?
네.
아니, 이게 보기에도 참 이뻐 보이긴 하지만 이거를 다 했다는 게 대견하네. 손님들 연령대가 어떻게 됩니까?
저희는 초저녁에는 이제 가족 단위.
초저녁에 몇 시 오픈하는 거예요?
5시.
5시에요?
네, 가족 단위나 네, 중장년층 저희 나이대 분들이 이제 오시고 늦은 저녁 시간이 되면서 이제 MZ 세대들로 바뀌면서
가족 단위 MZ 세대들이 여기다 차린 이유를 알겠다. 그러니까 이제 아파트고 이러다 보니까 여기가 이름은 포차천국이지만 저녁에는 가족들끼리 식사를 하러 또 오는군요, 여기. 아, 내가 봐도 이 정도면 식사하러 오지. 치밥에 치킨에 이거에 막 이 정도면.
저희가 안주가 피자 뭐 이런 것도 있어서 애기들이 먹기에도 괜찮은 메뉴들이 많이 있어요.
제 말씀 중에 죄송한데
아, 주방 봐야 되는. 아, 미안해요. 이래요, 빨리. 미안해요.
조회수를 좀 올리려면은 저희가 좀 앉으세요.
대놓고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아니, 조회수, 조회수를 올리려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이상한 사람이네. 저 친구, 주방에서 빨리 열심히 일해야지. 아니, 또 일을 해야 되니까.
아, 그럼요.
그럼. 아, 아들이 진짜 너무 잘생겼다. 하긴 나도 20대 때 저렇게 마르고 피부 좋았어. 68. 왜 안 믿어? 이런 얘기 해도 될지 모르겠죠. 약간 도봉구 변우석 같은 느낌이야. 변우석 느낌이야. 도봉구 변우석.
죄송한데 머리 한 번만 이렇게 살짝 올려주시면.
이거 봐.
아, 오.
그지? 도봉구 변우석이야. 어머니 변우석이 잘생겼어? 아들이 잘생겼어?
변우석이요? <laughs>
<laughs> 아니, 어머님 솔직하시네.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온 가족이 같이 하는 거잖아요. 어떠세요? 괜찮으세요?
장사가 일단 안 되면 진짜 힘들죠. 웃을 수 없고 뭐 가족 다 딴 데로 가서 알바 너 딴 데 가서 해야 할 텐데 너무 잘 되고 있으니까 네.
잘 되고 있고. 가족들한테 고마운 마음도 있고.
네, 그렇죠.
가족들이 다 그렇게 같이 해가고 얼마나 좋아, 이게. 매출이 얼마나 됩니까, 한 달?
저희 오픈하고 이제 최고 찍었을 때가 5,300,
와, 5,300 월세 내고, 인건비 빼고, 재료비 빼고 해도 최소한 20% 정도 남겠는데?
30.
30% 남았어요?
<laughs>
여기 창업 비용이 어떻게 됩니까? 창업 비용이.
여기가 주방 시설이 없었던 데여가지고 인테리어를 올로 해가지고 한 1억 초반대 들었고, 네, 아마 업종 변경하시는 분들은 그렇게까지는 안 드실 것 같아요.
네. 1억 초반대. 여기 메뉴 같은 거는 본사에서 뭐 주기적으로 뭐 좀 이렇게 업데이트도 해줘요? 어때요?
본사에 R&D 팀이 따로 있으셔가지고 1년에 한 3번씩 신메뉴 출시해 주시고, 저희도 오픈하고 이제 손님들이 웬만큼 다 드셨을 때쯤 신메뉴 나와가지고 재방문율이 또 높게 되고 매출에 도움이 돼요.
네. 세 번씩 신메뉴. 맞아. 이제 늘 있는 어떤 이 메뉴로 오랫동안 장사할 수 있는 시대가 좀 아닌 것 같아요.
저희 본사가 좀 특이한 게 매장 관리를 한 번씩 해주시는데 청소를 해주세요.
예.
외부하고 바닥 이제 청소를 100% 지원해 주세요.
대표님이 직접 해주세요?
본사가?
본사 직원분하고 대표님이 같이 나와서 이제 청소도 해주시고 업주들 애로사항도 들어주시고.
저분이 그때 지나고 때 계셨던 분이지, 본사.
맞아요. 친하고. 인터뷰할 때 정 차장님 청소 전문인.
그 지나고 때, 야, 이거 본사에서 청소해준다는 건 정말 충격적인 얘기다. 이제 마무리하기 전에 또 딴 거 뭐 먹어?
저희가 디저트 메뉴도 다양해서 팥빙수 하나 대접할게요.
디저트, 좋아요, 좋아.
네.
그럼 빙수를 한번.
네네.
야, 시크하게 던지고 가는데?
쿨한데? <laughs> 쿨한데?
쿨하게. 아저씨 먹어. 이러고 하고.
<laughs> 떨려서 그래요. <laughs>
야, 좋다. 이게 냉동과일 아니에요. 냉동과일이 사실 영양가가 더 높거든. 그래서 우리 집도 블루베리 이런 거 다 냉동으로 먹거든요.
저희 아이스크림도
야, 포장마차 별게 다 팔어.
<laughs> 후식까지 완벽하게 드시고 가실 수 있게.
아, 그러니까. 그냥 가족들끼리 와서 한 네 명이서 앉아갖고 이거 숟가락 들고 얼마나 좋아, 이거.
<laughs> 의외로 이거 술안주로도 되게 많이 드세요. 젊은 분들.
나이 먹어갖고 이거 하시죠.
<laughs>
자, 그러면 팀장님도 오셨으니까 이벤트 하나 갑시다.
네. 포차천국 방학역점 찾아오시는 분들에게, 네.
방학역점을 꼭 찾아오셔야 돼요.
찾아오신 분들에게 일주일 동안 맛있게 드시고 입가심하고 가실 수 있게 파인샤베트 제공해드리겠습니다.
파인샤베트.
저희 본사에서도 유튜브 보고 오시는 분들에게 창업하실 때 마케팅 비용 1+1에서 지원해 주시기로 하셨어요.
응.
<laughs>
야, 창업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무조건 이 채널을 봐야 되는 거예요. 내가 저 11월 달에 저기 어디 창업 강의 나가거든. 거기 가서 이 채널을 널리 알릴게.
형님이 강의를 나가신다고요?
창업 강의.
창업 강의를요? 이렇게 하면 망할 수 있으니 조심해라 이런 거가 막. <laughs>
아,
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여기서 끝낼게요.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